안녕하세요. 다정주택의 김 실장입니다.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투룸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는데요. 금액도 엄청 착해요. 무입주 현장이고요. 바로 이 집입니다. 다세대 주택이고요. 빌라입니다. 투룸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이억 구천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주변 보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시장, 시장은 도보로 일 분, 바로 앞에 보시면 재래시장 있습니다. 소사역과 소새울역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집입니다. 올라가서 투룸 보여드릴게요. 현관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바닥 타일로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 총 세 칸으로 해서 나누어져 설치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중문 블랙톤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투룸입니다. 이억 구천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하나 확보되어 있고요. 싱크대 보시면 공간 수납 충분히 나오고 있어요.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각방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방향으로 남서향 가리키고 있어요. 여기는 벽면에 보시면 티비 놓을 수 있는 이렇게 자리 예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네요. 소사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현금 부족하신 분들도 진행 가능한 집입니다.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 옆에 보시면 다용도실 이렇게 있습니다. 수도 되어 있고요. 소사역이 요즘에 핫한 지역이죠. 금액대 이억대 후반으로 하실 수 있는 집이고요. 투룸, 투룸인데 쓰리룸 사이즈만큼 넓게 잘 나왔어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무입주금으로 진행 가능한 집입니다. 욕실이고요. 욕실도 보시면 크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세면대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소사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집입니다. 잔여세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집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과 계약까지 발빠르게 진행 도와드릴게요. 빨리 전화 주세요.